효준아 보자.
완전 반짝거린다.
별을 보려면 어둠이 꼭 필요하다고 했던가요? 해지기 전에 수목원에 도착했기 때문에 어두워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 했습니다. 그리고 어둠이 내려앉고 나서야 비로소 빛축제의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 보였어요. 마치 하늘의 별들을 모두 가져다 땅 위에 심은 듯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. 어두워질수록 그 빛은 더욱 선명해졌고 그 순간을 사진에 담으며 모두 즐거운 모습이었어요.
어둠 속에서도 나의 빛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